오빠나 잘 살아야 돼. 우리 없이 밥 잘 먹고 잘 자고 똥 잘 싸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우와. 지금은 버스 정류장.
지금
5시 51분.
잠 깼어요? 아, 근데 진짜 버스에서 내릴 때 뒤질 뻔했어.
들려서?
어. 오랜만에 인천공항 오니까 엄청 최신식이에요, 여기.
뭐가 최신이가 똑같구만. 바뀐 거 하나도 없는데.
로봇 돌아다니잖아, 막.
로봇 원래 돌아다녀.
그래?
어, 옛날에도 돌아다녔어. 쟤 존나 멍청한.
<laughs>
택시 줄이 없나 봐.
어. 저희는 택시 타러 가고 있어요. 뭐 어플 쓸라 했는데 뭐 가입도 안 돼가지고 그냥 지하로 내려오니까 택시 태워주네요. 탈 수 있겠지?
아니, 공항 직원이 이렇게 택시를 잡아준다고?
응. 시스템이 너무 신기하다.
그니까.
어. 우리나라 그냥 밖에서 기다리잖아. 택시비는 싱가포르 30달러 나왔어요. 너무 직통인데? 되게 되게 콤팩트하네. 역시 싱가포르 물가는 비싸. 이거 화장실? 응. 그냥 가정집 화장실 같다. 응. 콜택시가 너무 빨라. <laughs> 이거 카드 챙겼어? Hello. Bye bye. 아이고. 맛있겠구만. 일단 chili crab부터 조질까요? 사람이 꽤 많다. Where is chili crab?
Chili crab.
아.
This one chili crab.
아.
One black pepper. Okay. One chili crab.
에?
Okay.
하, 진짜?
One. How many person eat? Two. Okay. 얼마야?
바로 10만원, 어? 10만원. 어.
근데 맛별로 보자.
아, 뭐 먹는 김에 뭐.
어, 그것도 맛있어.
블랙도 맛있다더라.
어.
맛있겠다. 오. 아, 너무 열심히 먹어서 정신이 없네. 어지러워. 맥주 한 캔 마셨는데 맛에 취했다.
비싸서 그래, 비싸.
<laughs> 12달러.
근데 이런 조경을 되게 잘해놓잖아.
맞아. 아니, 건축물도 다 잘 지어.
응.
뭐 이런 구조물 같은 것도. 와, 근데 야경이 이쁘긴 하다.
응. 그니까.
야경 진짜 어우 상당하네.
어이, 어이, 어이.
근데 실제보다 사진이 더 이쁘다. 오, 마리나 샌즈 베이 샌즈 호텔.
마리화나.
싱가포르 별 기대 없이 와서 그런가 괜찮은데? 역시 사람이 기대를 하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거 하나도 안 쳐다봤잖아, 여기가.
<laughs> 아, 저건 알았어.
알긴 아는데.
마리나 샌즈 베이 샌즈 마리나 덕, 만다리나 덕.
마리화나 호텔? 아니, 나 근데 저거를 저 사자 저거를 본 적이 있나? 약간 잘 꾸며진 한강 같아.
응. <laughs> 어. 저기 명물 맞나봐. 저 입에서 침 존나 뱉는 애.
안
저건 해마야 사자야?
아, 잠깐. 여기서 이렇게 저렇게 찍어야 돼.
어.
아, 먹는 애들.
저 그 투스팟이야?
어.
아, 사람 너무 많은데? 어, 거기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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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어, 됐어, 됐어.
싱가포르 다 왔.
아, 다 왔어?
아, 저쪽으로 가서 보자.
이 집 갈까?
응.
Thank you.
음.
24시간 푸드.
맛있어?
괜찮은데? 응? 밥도 같이 줘서 좋은데? 명당 득템. Oh yeah. 오. 아. 너무 좋은데? 여기서 그냥 자도 되겠다.
나도 누워보고 싶어.
<laughs> 안 그래도 누워바로 갈랬어. <laughs> 예지공주님.
왜 그러느냐?
<laughs> 예지 마녀님이네. <laughs>
어디? 너무 단두대.
단두대?
근데 이거 잘 샀다.
아, 셔츠? 이거 예지가 이쁘대? 너도 원피스 잘 샀어. 색감 되게 지겨.
지려?
지겨. 짱.
나는
응.
수많은 외국인과 대화해봤지만 터번 쓴 사람과 대화는 안 해봤어. 오빠도 안 해봤어.
<laughs>
너무 잘 썼어.
다행이다, 오늘 여기 다 닫아서. 아, 열었으면 또 한번 투어 싹 돌았을 텐데. 밥도 비벼 먹고 반찬도 꺼내 먹고.
근데 오메가는 열었는데? 오메가 열었는데.
오메가 <laughs> 닫았어 막. <laughs> 빨리 안 닫나. <laughs> 시계
왜 이렇게 보는 걸 싫어해?
나? 사지도 않을 건데 보는 건 싫어해.
오.
다음에 살지 말지.
다음에 살 때 이제.
다음에 살 때 보는 게 좋은 것 같아 난. <laughs>
굳이 왜 보냐? 돈도 없으면서?
228, 28. 빌리진 날 봐요.
저 여자애가 너 이상하게 쳐다봐.
빌리진 <laughs> 날 봐요.
어, 여기잖아!
어? 오, 진짜 벌써 들어가네. Let's get it. 가위 덴파사.